발관리 일단 어, 크림으로 발등을 이렇게 돌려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태충혈이랑 발가락 앞에 부분을 뒷부분을 이렇게 긁어서 자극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괄사로 이렇게 다시 한번 자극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태계혈 쪽하고 태계혈하고 군육혈을 자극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발가락 롤러로 발가락을 이렇게 끝에까지 자극을 해줍니다. 네, 이거 정지, 정지해주세요.